자, 어. <laughs> 대박. 오늘은 일을 점심까지만 하고 페스티벌 같은 걸 한대요. 그래서 오늘은 그 페스티벌에 가서 노는 거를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아, 피곤하네. 왜 이렇게 출근만 하면 피곤한 건지. 예약을 한번 보고, 일단 오늘 점심 예약은 없고요. 그러면 오늘은 점심만 치면은 끝이다. 근데 제가 I거든요. 원래 E였는데 사회생활 하면서 강제로 I가 된 스타일인데, 오늘 페스티벌 가는 게 그 사장님이랑 그 지인분이랑 같이 가는 건데 되게 막 매니악한 그런 노래를 하는 그런 페스티벌이라고 했나? 아, 가자고 하실 때 그래 내가 언제 또 이런 데 가보겠냐. 사실은 저 그런 데 진짜 안 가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가보자 싶어서 가는데 그 I의 특성은 막상 다가오면은 취소되기를 <laughs> 좀 원하고, I분들 공감하시잖아요. 그냥 뭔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약간 벌써부터 땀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청소기스 Let's go. 오. 음? 그래서 저는 춤은 잘 못 춰요. 노래는 조금 부르는데, 잘 부르는 건 아니고 조금 부르는데 춤은 젬병이라서 배워본 적도 없고 춰본 적도 없고. 왜냐면 노래는 계속 코인 노래방 가서라도 불러보잖아요. 근데 춤은 출 줄 알면 좀 좋을 텐데. 집에서 한번 춰봤거든요. <laughs> 지렁이 한 마리 있던데. 점심 장사 준비 끝! 뭐 할 거냐? 쉴 겁니다. 다 해놨으니 어제 조금 쉬어야 되겠다. 미뤄둔 웹툰이나 좀 보려고요. 베이컨 하나. 짜잔! 후추 간단하게 해주시고.
자, 점심 끝. 거짓말 안 치고 진짜 한 팀 나가면 또 오시고 한 팀 나가면 또 오시고, 저녁에 너 놀러 가니까 이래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끝났으니 음, 다 하고 놀러 나가면 되겠죠. 음. 자, 마감 다 됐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배터리 이슈로 인해서 조금 배터리 충전도 시킬 겸, 아니 생각해보니까 신용산에서 대곡역까지 이십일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할 거냐, 일단 되게 의미 있는 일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좀 지식적으로 좀 지식을 좀 채우고 싶어서 좀 상상력을 좀 키운다 해야 되나? 약간 웹소설이라고 이게 글만 적혀 있어서 사실. 그러면은 저는 이따 출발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.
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. 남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
어머. 아, 이런 데 와서 들어가시죠. 음.
저희 진로이즈백 두 병, 그다음에 콜라 사이다.
네네. 오, 제, 제로 사이다로.
어. 네.
와.
와.
아유, 감사합니다.
오늘 오빠 약간 힙하게 입고 왔네.
그러니까 오늘 아, 형?
오늘 그 짠.
아니, 짠. 아, 그, 어, 어, 달, 달 줄 알았는데.
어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달다.
써요?
하고.
전 쓴대요.
끓여, 다 끓여놓으셨구나.
감사합니다.
우리 셰프님 첫 회.
아유, 아, 첫 페스티벌, 진짜 스물아홉 인생 처음 페스티벌.
말이 안 되는데 지금 첫 페스티벌 가야지.
호수야.
<laughs> 아이,
삼자 그리기 전에 가야지.
어,
아이, 야잔.
진짜 더 놀아야 된다.
아니, 저도 신기해요. 제가 주변 친구들을 다 막 놀러 가본 애들이 없어요. 그런 애들끼리 만났나 봐요.
셰프님 페스티벌 뭐 이런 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그래서 사실 더 invite 한 거야.
음, 호수야, 나는 이제 입뺀 걱정해야 돼.
<laughs>
나도야, 나도. 오늘 입밴 하면은 진짜 잘 찍어. 입밴 당한 썰 뽕 푼다 이러면서 메이크업 다 했는데 나 입밴 당했다 이러면서. 와, 진짜 맛있겠다.
음.
이야.
와, 아 제가 자를까요?
아, 진짜 맛있겠다.
어.
내가 짤게, 내가 짤게.
어, 촬영하는 것도 어떻게 하시고 계신 거예요?
이미지 관리, 이미지 관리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<laughs> 일단
아유, 힘들지? 되게 가식적이었지?
<laughs> 원래도 이렇게 착하십니다. 아, 오해들 하지 마시고.
오늘 처음 이렇게.
아, 저희 사장님 저희 진로이즈백 한 병 주세요.
아, 벌써 한 병이, 벌써 한 병이다.
아, 진짜.
얘 맨정신으로 못 놀아.
아, 못 놀아.
아, 저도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부끄러워. 부끄럽단 말이야.
벌레, 벌레. 아, 다른 그런 의도가 없었습니다.
어, 나 때리는 줄 알았어.
아, 감히 직원이 어떻게 <laughs> 촬영 중에.
아, 오늘 퇴사하나 했지.
<laughs>
오빠 이사는 잘했어?
음, 와,
어, 와, 나 진짜 매일, 매일매일 용산 가고 싶어.
그지?
아,
감사합니다. 음, 새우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?
그래?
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아, 대박이에요.
응.
처참한 <laughs> 사건의 현장.
사람이 제일, 사람이 제일 무서워. 대박이다. 와, 치즈 넣어주신다.
와, 치즈까지.
사장님. 되게 고기가 되게
보십니다. 와. 오.
뭔가 마무리가 된 느낌이야.
근데 한국인은 저희가 감자탕 먹으면서 쌀을 안 먹었잖아요.
응. 응, 맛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세 개 시켜도 될 뻔했는데요.
어, 세 개 시켜도 될
<laughs>
아니, 외국인들이 한국 오면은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그거래잖아.
뭐?
뭐요?
삼겹살이랑 이런 거 먹었는데, 뭐, 밥이나 후식 뭐 더 안 시키세요? <laughs> 방금 먹은 거 밥 아니었냐고.
<laughs> 맞아. 그게 메인인데 여섯 시 이후에만 잘 안 먹으면 돼요, 사실.
<laughs> 어.
응, 여섯 시까지만 그 달리면 돼.
근데 사실 저는 첫 끼라서
셰프님이 진짜 되게 독해. 독한 놈이야. 아니,
안 찍었죠, 형? 안 찍었죠? 아, 씨. 어. 대박.
나 얼굴 나오지 않게 해줘. 이쁘다, 여기.
그러니까요. 감사합니다. 어, 문민이 뭐 하세요?
저 유모차 어떡해.
아, 짠!
유모차.
네, 저희는 오늘 이렇게 마이크로 페스티벌 왔고요. 너무 힘들고 사실 재밌었어요. <laughs>
재밌었다, 그래도.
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. 집 앞에 도착을 했고 집 가서 잘 겁니다. 목도 다 나갔고 지금 목에 여기 담도 걸려가지고 오늘 아이의 이 생활을 즐겨봤는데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재밌긴 재밌었어요. 예, 매니악하다고 들어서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매니악하지도 않았고 그냥 재밌었다? 어, 뭐 그냥 뭐 근데 끝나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. <laughs> 그래서 얼른 집 가서 씻고 잘 겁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